친구들에게 여러분 나라의 축제를 소개해보세요.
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축제는 텐진 마쓰리입니다. 이 축제는 일본 3대 축제 중 하나입니다. 텐진 마쓰리는 매년 7월에 오사카에서 열리는 축제입니다. 그리고 매년 130만 명의 사람들이 보러 오는 대규모 잔치입니다. 밤에는 불꽃놀이가 있어서 아침부터 밤까지 하루 종일 즐길 수 있는 텐진 마쓰리라는 축제를 꼭 보러 오세요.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축제는 송크란과 삐마이입니다. 이 축제는 우리나라의 첫날에 곳곳에서 3일 동안 진행됩니다. 어른이든지 어린이든지 누구나 집이나 시내에서 같이 놀고 특히 여행하는 외국인도 이 축제에 놀러가는 신나는 잔치입니다. 이 축제는 가족, 친구랑 같이 물로 놀고 어떤 사람들은 절에서 부처에게 물을 붓고 행운이 있기를 바라는 이 축제를 꼭 보러 오세요.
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축제는 호이안 등불 축제입니다. 이 축제는 호이안에서 열리는 등불 축제로 매월 보름에 열리며 거리에는 수많은 아름다운 등불이 켜지고 사람들은 종이 등불을 띄우는 전통적인 의식을 수행합니다. 이 축제는 평화와 행운을 기원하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.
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축제는 미트우메 마츠리입니다. 이 축제는 2월 하순부터 3월 상순까지 진행됩니다. 미트야말로 매화가 여간 아름다운 것이 아니기로 유명한 곳입니다. 봄이 왔음을 느낄 수 있는 잔치입니다. 밤에는 라이트업된 매화뿐만이 아니라 매실주도 즐길 수 있습니다. 이 축제를 꼭 보러 오세요.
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축제는 기온 마츠리입니다. 이 축제는 교토시에서 매년 7월에 열리는 일본 3대 축제입니다. 유네스코의 무형문화유산에 등록되어 있는 이 축제는 1150년 이상의 역사가 있는 잔치입니다. 호화찬란한 시녀야말로 이 축제의 볼거리입니다. 이 축제를 꼭 보러 오세요.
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축제는 캡고메이라는 축제입니다. 이 축제는 인도네시아의 상당한 중국인 인구를 한자리에 모으는 인도네시아의 새해입니다. 캡고메이 축제에는 인도네시아의 모든 주요 도시에서 대규모 팡파르와 축하 행사가 열리며 랜턴 퍼레이드, 음식 축제, 중국 전통 사자춤인 바롱사이라는 춤을 즐길 수 있습니다. 거리에는 드래곤 댄서, 손금 보는 사람, 마술사, 곡예사들도 가득 차 있습니다. 이 축제를 보러 오세요.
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축제는 나담입니다. 이 축제는 7월에 열리고 남녀노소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. 3일 동안 진행됩니다. 그리고 이 축제는 몽골에서 제일 중요한 전통 문화를 보여주는 잔치입니다. 그리고 이 축제에서는 몽골의 전통 음식, 경마, 레슬링, 양궁 경기 대회, 공연 등을 다 볼 수 있습니다.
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축제인 이구의 축제는 나이지리아 베닌 왕국에서 열리는 축제입니다. 이 축제는 크리스마스와 새해 사이에 열리는데 이 축제에서는 땅과 국민에게 축복을 담은 왕들의 축복이 포함됩니다. 국민의 고유한 문화유산을 전시하는 기간입니다. 이 축제를 꼭 보러 오세요.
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축제는 폭구 보트 축제입니다. 이 축제는 매년 4월 30일 연휴에 정기적으로 열립니다. 옥섬을 방문하고 신선한 해산물을 즐기며 활기찬 축제 분위기에 어우러져 바다 사람들의 전통 스포츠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이상적인 기회입니다. 이것은 베트남 사람들의 유명하고 즐거운 잔치입니다. 이 축제를 꼭 보러 오세요.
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축제는 수미다가와 불꽃놀이 축제입니다. 이 축제는 일본에서 가장 오래전부터 여름에 도쿄에서 하고 있는 불꽃놀이 축제입니다. 다양한 주제에 맞게 이만발의 불꽃놀이는 일본에서 여간 특별한 잔치가 아닙니다. 축제에서만 먹을 수 있는 전통적인 음식도 볼거리가 될 것입니다. 이 축제를 꼭 보러 오세요.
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축제는 삿포로 눈축제입니다. 이 축제는 일본에서 가장 큰 눈축제입니다. 매년 2월에 열립니다. 이 눈축제는 건물이나 캐릭터의 눈 조형물을 볼 수 있고 눈 미끄럼틀도 있는 잔치입니다. 또 맛있는 삿포로 요리도 먹을 수 있습니다. 이 축제를 꼭 보러 오세요.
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축제는 물축제입니다. 이 축제는 음력 10월에 3일 동안 진행됩니다. 어른이든지 어린이든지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왕궁 앞에 있는 메콩강에서 배 경기를 진행하는 잔치입니다. 낮에 배 경기를 재미있게 구경할 수 있고 첫날 밤에 로이뿌러띠을 구경하고 둘째 날 밤에 썸빼아 뿌레아케어 행사를 하고 셋째 날 밤에 아검복을 합니다. 이 축제를 꼭 보러 오세요.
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축제는 소 경주입니다. 이 축제는 크메르인의 축제입니다. 안장이 독특한 소 경주이자 민속 문화의 특색이 짙습니다. 사람들은 가장 민첩하고 가장 건강한 한 쌍의 소를 선택할 것입니다. 그리고 그들은 소가 휴식을 취하면서 운동하고 먹이를 먹을 수 있도록 돌봅니다. 2달 후에 소들은 경주를 하러 갈 수 있습니다. 이 축제를 꼭 보러 오세요.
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축제는 아와 오도리입니다. 이 축제는 일본 도쿠시마에서 매년 8월 12일부터 15일까지 열립니다. 이 축제는 400년 이상의 역사가 있습니다. 10만 명이 춤추면서 길을 나아가는 잔치입니다. 많은 사람이 같이 춤추는 모습은 여간 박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. 신청하지 않아도 당일 누구나 참가할 수 있습니다. 이 축제를 꼭 보러 오세요.
한국의 축제도 궁금하시죠? 대한민국 구석구석이라는 사이트를 방문해보세요. 한국에서 열리는 축제에 대한 정보가 아주 많습니다. 시간이 있다면 다양한 축제에 참가해서 좋은 추억들을 많이 만들어 보세요.